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트몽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가입하시면 거래 수수료는 50% 할인되고 거래하실 때마다 20%가 자동으로 페이백됩니다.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으로 3개까지 인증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하단 댓글에 제휴링크를 클릭하시면 비트게 가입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베퍼럴 네, 코드 A030901이 자동 입력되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거래소수료 평생 50% 할인 및20% 페이백이 적용됩니다. 이메일과 휴대폰 가입 방법이 있는데 전 이메일 가입 추천드립니다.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는 8자 이상 숫자, 대문자, 특수문자 하나 이상 포함해야 합니다. 체크박스에 모두 체크하시고 가입을 눌러주세요. 이 순서대로 그림을 클릭하고 확인 누르시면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와요 메일함 확인해서 6자리 코드 입력해 주시면 가입 완료입니다 다음으로 KYC 인증과 구글 OTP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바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비트겟 앱을 설치하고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 줍니다 메인 화면에서 Verify, Verify Now를 클릭해 주세요 먼저 국적을 대한민국으로 선택합니다 다음 신분증 타입을 고를 수 있는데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편한 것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 다음을 눌러 주세요. 선택하신 신분증을 준비해 주시고 업로드, 테이크어 포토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앞면을 촬영 후 업로드해 주시고 뒷면도 똑같이 해 줍니다. 신분증 촬영 후 얼굴 인증을 하게 되는데요. 화면 안내에 따라 얼굴을 잘 맞추고 촬영하면 끝입니다. 보통 인증은 빠르면 10분, 늦어도 30분 이내로 처리됩니다. 이 시간이 지난 후에 비트겟 앱에서 인증 완료 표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글 OTP 설정입니다. 비트겟 앱에서 좌측 상단의 아이콘 눌러주세요. 여기서 우측에 있는 화살표 모양의 버튼을 눌러 시큐리티 탭을 클릭하고 구글 OTP를 클릭합니다. 설치가 안 되어 있다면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설치해주세요. 설정 키가 나타나면 복사하기 버튼을 눌러 키를 복사하고 구글 OTP 앱에 들어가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설정 키 입력으로 들어갑니다. 계정 이름에 비트겟 내 키에는 방금 복사한 키를 붙여넣고 추가를 누릅니다. 생성된 OTP 번호를 눌러 복사하고. 비트겟 앱으로 돌아가 입력하고 다음을 누르면 보안 설정도 완료됩니다. 끝나면 다시 PC로 돌아오세요. 자, 이젠 입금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업비트, 로그인 해서 USDT 검색하고 시장가로 원하는 수량만큼 매수해주세요. 매수 완료되면 상단 입출금 탭에서 USDT 누르고 출금 버튼 클릭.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해주시고 출금 수량 입력 후 출금 신청 누릅니다. 이제 비트겟으로 돌아가서 상단 오른쪽 지갑 모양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고 디파짓 클릭. 코인은 USDT, 네트워크는 꼭 TRC20으로 선택해 주세요. 생성된 입금 주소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 출금창에 붙여넣고 입금처를 비트겟으로 선택 후 출금 신청. 이 채널 인증까지 완료하시면 보통 3에서 5분 안에 입금됩니다. 비트겟에 들어온 테더는 현재 현물 지갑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선물 거래를 할 거니까 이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 줘야 해요. USDT 오른쪽에 있는 트랜스퍼 클릭해 줍니다. 스팟에서 USDTM 퓨처로 설정하시고 자산은 USDTM 원하는 수량만큼 입력하시고 컨펌을 눌러주세요. 선물 지갑으로 가보시면 USDT가 이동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래 준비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상단 메뉴에서 퓨처스 USDTM 퓨처를 클릭하시면 거래 화면이 나오는데요. 차트, 호가창, 주문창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차트가 있는데 다양한 도구를 통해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차트 왼쪽 상단에는 다양한 타임 프레임이 있어서 원하는 타임 프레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그리기, 글쓰기 등이 가능하고 추세선 피보나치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살표를 누르시면은 다양한 패턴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한 번에 삭제할 수 있습니다. 차트 상단에 인디케이터를 누르시면은 다양한 지표를 추가할 수 있어서 원하는 지표를 검색하고 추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우측에 보시면 호가창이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 물량 선택 부분을 통해서 몇개 단위로 볼 건지 선택할 수 있고 0.1개부터 100개까지 있습니다. 하단의 바이와 셀을 통해서 매수 매도 어느 쪽이 우위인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일 우측에는 주문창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실제로 거래를 입력하는 가장 중요한 구역입니다. 모두 선택, 주문 방식 선택, 가격 입력, 수량 설정, TPSL 옵션 등 다양한 설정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먼저 제일 밑쪽 크로스 또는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곳을 클릭하면 모두 설정을 할수 있습니다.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거래로 이룰 수 있는 금액이 내가 건 금액만큼 제한되는 안전한 모드입니다. 예를 들어 100달러를 롱으로 진입했을 때 손실률이 마이너스 100달러가 되면 그만큼의 손실을 입고 포지션은 강제 청산됩니다. 초보자라면 무조건 격리 추천합니다. 반대로 크로스는 교차 거래로 지갑에 있는 전체 금액을 담보로 잡는 모드입니다. 100달러를 롱으로 진입했을 때 손실률이 마이너 100달러가 되어도 지갑에 자산이 있다면. 지갑의 자산이 0이 될 때까지 손실을 입고 포지션은 강제 청산됩니다. 수익도 클수 있지만 청산도 훅 갑니다. 다음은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는 최대 125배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클수록 리스크도 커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레버리지를 5배 설정하면 내돈 100달러로 500달러 어치 거래가 가능합니다. 코인 가격이 5% 상승하면 5배인 25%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반대로 코인 가격이 5% 하락하면 25% 손실을 입게 되고 20% 하락하면 손실은 100%가 되며 포지션이 청산됩니다. 초보자는 3배에서 5배 이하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주문 방법입니다. 먼저, 지정가와 시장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장가는 지금 가격으로 바로 거래를 하는 것이고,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도달했을 때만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거래 방향은 간단합니다. 코인 오를 것 같으면, 롱, 떨어질 것 같으면, 쇼스로 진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포지션 정리할 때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익절과 손절 설정입니다. TP SL 체크하고, 어드밴시드 눌러서 원하는 금액 입력하셔도 되고, 이걸 움직여서 설정해주셔도 됩니다. TP는 자동 수익 실현 기능이고, SL은 자동 손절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8만 달러까지 상승하면 자동으로 익절하고 7만 5천 달러까지 하락하면 자동으로 손절합니다. 미리 걸어두면 자고 있어도 알아서 정리돼요. 수량 입력하고 롱 또는 숏 버튼 누르면 거래가 시작됩니다. 하단 포지션 창에서 진입가, 현재 수익률, 청산가까지 다 확인 가능해요. 아래에 는 현재 수익률이고 그 아래는 청산 가격입니다. 브레이크이븐 프라이스는 수수료까지 감안했을 때 수익률 0이 되는 가격입니다. 이 금액보다 높아야 수익이 나는 거죠. 마진은 내가 투자한 금액이고 포지션 진입 후에도 TP, SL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을 정리할 때는 아래 클로스 프라이스에 원하는 가격과 수량을 입력하고 클로를 누르거나 플래시클로스를 눌러 시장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출금을 해보겠습니다. 상단 오른쪽 지갑 모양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고 에셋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트랜스퍼를 누르고 위쪽에 선물 아래쪽에 현물로 설정하고 테더를 고른 뒤 원하는 금액을 입력하고 컨펌을 누릅니다. 상단 오른쪽 지갑 모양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고 현물지갑으로 이동합니다. 테더의 오른쪽에서 위드드롤을 누르고 네트워크는 TRC20 선택해줍니다. 업비트로 가서 입출금 탭에서 테더 선택 후 입금 누르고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하고 주소 복사해줍니다. 다시 비트겟으로 돌아와 주소 붙여넣어준 뒤 넥스트 누르고 수량 입력하고 위드드를 눌러줍니다. 다음과 같은 창이 뜨시는 분들은 컨펌 버튼 아래에 체인지 베리피케이션 메서드를 눌러주시고 인증 방법을 두개 선택한 후 컨펌을 눌러줍니다. 인증 코드를 각각 입력한 후 컨펌을 누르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잠시 후 업비트에 입금이 된걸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부터 입금, 거래, 차트 설정, 출금까지 하나도 어렵지 않죠. 영상 다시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